강민경의 비니 패션, 뉴클 PD의 보조배터리 조합, 경비지도사 준비, 시대에듀와 에듀윌의 꿀팁 공개. 5위입니다. 세련된 핑크색 뉴클 PD 고속 보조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넉넉하게 22.5W 고속 충전과 5000mAh 용량으로 든든함을 더하세요. 메인 C타입, 서브 C타입 지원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송혜교, 뉴진스, 하니, 태연, 카리나, 지수, 강민경 등 핫한 셀럽들이 선택한 바로 그 모자. 지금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득템 기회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추운 겨울, 따뜻함과 스타일을 책임질 JB9 바라클라바 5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핏과 부드러운 니트 소재로 포근함을 선사하며 강민경 비니 스타일로 더욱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2025 경비지도사 시험, 시대에듀와 함께라면 합격의 꿈을 이룰 수 있어요. 핵심 내용을 한 권에 담아 효율적인 학습을 돕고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2025 에듀윌 경비지도사 1차 대비 민간경비론 한 권으로 끝장내고 기출특강으로 완벽 대비하세요. 일반 기계경비 및 청원경찰 시험도 함께 준비 가능. 지금 10% 할인된 가격.